본교 국어국문학과 K교수 성추행 사건에 대해 취재했습니다. 입실렌티에서 발생한 문제들에 대해 취재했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둘째 주 KUTV 뉴스입니다.
올해 초 본교 K교수에 대한 미투 제보가 올라왔습니다. 이에 교내 성평등센터에서 조치를 취했지만 징계의 무게와 2차 가해 측면에서 미비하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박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3월 성신여자대학교 대나무 숲에 올라온 글입니다. 제보자는 자신의 피해 사실을 밝히며 본교 국어국문학과 K교수의 성추행 사실을 고발했습니다. 이후 국문과 공지방, 구글독스 등을 통해 추가적인 고발이 이뤄졌습니다. 이에 따르면 K교수는 학생들에게 사귀자 등의 말을 했고 밖으로 불러내 추행했으며 자신의 신체를 만지게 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조사 기간 중에도 피해 호소인의 신원을 밝히고 계속해서 연락하는 등 2차 가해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에 국문과 성평등대책위원회에서는 사건 대책위원회를 꾸려 대학원생 대책위와 함께 연서명 릴레이 자보전을 개시했고 지난 24일에는 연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고요. 이번 주에는 문과대 교수님들께 호소문과 타임라인에 관련해서 자료를 전해 다음 주부터는 대대적으로 학교 내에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다수의 피해자가 발생을 한 굉장히 중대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학교 측에서 고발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까지 법적 절차가 진행이 되지 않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학교 측에
하지만 K교수에 대한 징계는 제대로 이뤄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내 성평등센터에서는 K교수가 피해 호소인들에게 연락하지 말 것을 권고하는 등의 조치를 취했으나 2차 가해에 대한 대응책이 부족했고 호소인들에게 불리한 사실을 뒤늦게 알리며 아쉬운 대응을 보였습니다. 무엇보다도 현행 규정상 파면과 해임을 제외한 가장 무거운 징계가 3개월 정직이라는 점에 많은 이들이 분노했습니다. 2차 가해에 대해 성평등센터 관계자는 규정대로 하고 있으며 보다 실효성 있는 대응책을 마련하고자 노력하겠다고 답했습니다. 20여 명의 제보자가 나왔음에도 K교수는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호소인들에 대한 2차 가해가 일어나지 않기를, 또 K교수의 과실에 맞는 징계가 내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KUTV NEWS 박소영입니다.
모두가 즐거워야 할 축제 입실렌티. 하지만 기본적인 규칙과 질서가 지켜지지 않아 문제가 됐습니다. 보도에 홍지수 기자입니다.
고려대학교 대나무숲 페이지에 올라온 입실렌티 관련 제보입니다. 해당 게시글에서는 축제 당일 사전에 정해진 자리 배치 규칙을 무시하는 관객들로 인해 안전 문제가 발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입실렌티에서는 각 단위 대표자들의 중앙운영위원회, 전학대회, 예결특위 등의 출결 점수를 기준으로 단체 입장 순서에 차등을 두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녹지 바닥의 경우 단체는 10명씩 원을 만들어 자리를 선점합니다. 개인은 단체의 입장이 끝난 이후인 개인 입장 시간에 들어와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그러나 일부 관객들이 무대와 가까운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원을 유지하는 학우들에게 폭언과 폭력을 행사했고 중앙으로 많은 관객들이 밀고 들어오면서 부상자가 속출했습니다.
우선은 그 학우들 의식이 좀 부족했던 건지 아니면 전에 정해졌던 그 룰이 잘 홍보가 안 된 건지 모르겠는데 전혀 그 룰이 실효성이 없는 것 같아서 되게 저도 그 가운데 앞쪽에 있었는데 전혀 뭐 이동을 할래야 이동할 수도 없고 또 이제 되게 뭐 사람이 지나간다 해서 비켜주려고 했는데 그것도 비켜줄 수도 없고 그래서 되게 껴있으면서 아 이러다 환자라도 발생하면 이거 어떻게 이송을 하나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좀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또한 전광판 카메라가 무대에 오른 일부 공연팀의 특정 신체 부위를 계속해서 클로즈업하거나 훑는 행위를 반복했다는 제보도 있었습니다. 의도적으로 무대에 오른 참가자들을 성적 대상화한 것 아니냐는 지적입니다. 이외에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거나 음식물과 카메라를 몰래 반입하는 등 행사 규칙을 지키지 않는 관객들에 대한 불만이 있었습니다. 화려했던 축제의 이면에는 기본적인 규칙이 지켜지지 않고 스태프의 안전이 보장되지 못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KUTV NEWS 홍지수입니다.
이것으로 6월 둘째 주 KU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감사합니다.